어, 녹화를 합니다. 그래서 화면 이제 녹화를 한번 할게요.
공 대표님 좀 그만 주세요.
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가을학기 세종사이버대학교 자산관리학부 신편입생 오리엔테이션 메타버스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 자산관리학부는 부동산 경매중개학과, 어, 부동산 자산경영학과, 건축도시계획과 세 개로 형성된 국내 최고의 부동산 건축도시학부입니다. 자, 제가 이제 스크린에 어, 이렇게 화면을 띄워놨죠. 이걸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겨볼게요. 그러면 방금 우리가 제이 부에서 줌으로 어, 우리가 했던 내용 그대로 있어요. 자산관리학부 교수님 소개와 그 다음에 자산관리학부 학생의 동아리 소개, 그 다음에 학업 여건 안내 등이 있죠. 자산관리학부 교수님, 강공 교수님, 김상국 교수님 계시고, 김재만 교수님, 박종철 교수님, 정영수 교수님, 박신태 교수님, 정용식 교수님, 이영준 교수님 계시죠. 설춘환 교수님, 이정식 교수님, 정종현 교수님, 정정익 교수님, 그 다음에 윤성현 교수님, 김영분 교수님, 장미정 교수님, 서경수 교수님, 남정현 교수님, 김성윤 교수님, 김열 교수님, 박주호 교수님. 그 다음에 이제 자산관리학부 학생의 동아리 소개, 봉주식 학부회장님께서 음, 박정민 부회장님과 더불어 각 학년 대표님과 동아리 학년님의 소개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제가 이어서 학업 방법 안내 등으로서 이렇게 수강 신청 방법 어떻게 하느냐. 신편입생인 경우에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첫 학기에는 한 네 과목 정도 수강하시기를 권장한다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수강 신청은 어, 정규 학기에 최대 십팔 학점까지 가능하지만 어, 가능하면 네, 네 개 과목 한 십이 학점 정도 들으시고 좀 익숙해지시면 음, 십팔 학점, 최대 이십사 학점까지 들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학교 십팔
그리고 수강신청은 학년과 무관하게 수강신청이 가능하고요. 어, 그래서 어떤 과목을 수강하실 것인가, 이것은 그 각 학과 어, 보면 교과목 안내와 전문가 과정 및 자격증 로드맵을 보시고 어, 선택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아니면 저한테 카톡 주셔도 돼요. 학과 사무실에 연락 주시고. 시험은 음, 온라인 시험과 과제물로 이렇게 선택적으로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어, 여러분들이 수강하시는 그 수강 과목의 강, 강의 계획서에 다 나와 있어요. 아니면 지금 저희 세종사이버대학교 그 학업 공지사항 이미 나와 있더라고요.
공지사항.
있는데, 수강 신청이, 수강 인원이 삼십 명이 안 되면, 수강 삼십 명이 안 되면 절대평가도 담당 과목 교수님이 선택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시험은 너무 부담 갖지 마시라 이거죠. 어, 시험은 시험일 뿐이니까. 그 다음 복수전공이라는 게 있는데, 이 복수전공은 본인이 입학한, 입학한 그 학과의 주 전공 말고도 다른 학과의 어, 과목을 들음으로써 졸업하실 때 본인의 학과의 그 졸업장과 더불어 다른 학과의 졸업장을 그 학위를 동시에 두 개 이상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 얘기했고요. 그다음 복수전공 신청하는 방법 얘기했고요. 그 다음 학점 이수표 얘기했죠. 복습하는 겁니다. 지금 아까 주문했던 건데 일 학년은 백사십 학점을 들을 수 있다. 어, 그리고 이 학년은 백오 학점, 삼 학년은, 삼 학년은 칠십 학점.
백오 학점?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그, 이거는 최소 학점이지 나는 졸업하기 싫다. 그러면 졸업 유예를 하면서 복수 전공을 하시면서 어, 뭐 이백 학점 들을 수 있고 뭐 삼백 학점 들을 수도 있어요. 어, 요즘은 평생, 평생 학습이라고 그랬잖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한번 기록을 세워보세요. 나는 천 학점을 듣겠다. 기록 세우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 자산관리학부에서 기록은 이백 학점 돌파됐습니다. 일 학년에 이천십오 년도 일 학년으로 들어오셔서 어, 지금 계속 졸업 유예, 유예를 신청하시면서 여러 개 학과의 복수 전공을 어, 신청하시면서 지금 이백 학점 돌파 중입니다.
일 점
이런 기록도 깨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저는 참고로 백이십 살까지 살 겁니다. 썰렁하네요. <laughs> 어, 그 다음에 성적 등급인데 A 플러스에서 F학점까지 있다고 했죠. 어, A 플러스는 사 점 오 학점이고 비 제로는 삼 점 영이고요. B 플러스가 이 점 오인데 졸업은 여러분들이 졸업한 전체 평점이 일 점 오, 그러니까 B 플러스 이상이면 졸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졸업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출석만 꼬박꼬박 하고 시험은 그냥 찍어도 이런 말 하면 안 되죠. 녹화된 거니까. 어, 시험은 정성껏 찍으세요. 정성껏 찍으시면 그래도 B 플러스 이상은 맞을 겁니다. 그 다음에 기타로 교환 신청은 그 총학생회에서 그 지금 교환을 신청받고 있더라고요. 그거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수강하신 그 과목 가보면 강의실에 자료실이 있거든요. 거기에 자료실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파일도 있고 피디에프 파일도 있는데 그거를 출력해서 스크린 제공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강 신청 어떻게 하는지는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목 위주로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바람직한 학습 자세는 시간 관리를 잘 해야 된다. 어, 시간 관리 잘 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죠. 어, 반복 학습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 그 동아리, 동아리 활동. 지금은 이제 코로나가 지금 델타 변이가 있어서 지금 힘들지만 시월 되면 어, 코로나 with라는 그런 정책을 펼 수 있대요. 지금 영국과 뭐 이스라엘인가 싱가포르인가 그런 나라들은 그냥 코로나와 함께 더불어 사는 그런 정책을 펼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하고 있어서 아마 빠르면 십일월 이후, 늦으면 내년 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만나서 재밌는 활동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다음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게 저희 학교 홈페이지의 공지사항, 그리고 자산관리학부 공지사항을 잘 안 보시더라고요. 사실 이런 공지사항을 보시면 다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강하는 그 과목별로 그 공지사항들이 있어요. 그거 보시면 돼요. 그거 보시면 어려움이 없어요.
어디 갔다 오셨나요?